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자, 이방인들에게 넘겨주. 예수님이 지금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냥 그대로 되잖아요. 그죠? 자, 보세요. 마태복음 이십 장 십구 절과 오늘 나왔던 본문과 하나도 다르지 않죠. 그죠? 맞잖아요. 그대로. 예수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다니까. 여러분, 말씀은 태초에 말씀으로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 다음에 말씀으로 이 세상을 운행하고 계시죠? 말씀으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말씀으로 영원하게 하실 것입니다. 왜냐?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아주 간단한 공식인, 영적 공식인 말씀 이퀄 하나님. 요게 성립이 안 돼가지고 자꾸 헷갈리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십자가에 못 박게 한다는 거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왜 이방인에게 넘겨줄까? 유대인들이 왜 이방인에게 넘겨줄까? 이방인. 이방인 제가 여러분들 일러드릴게요. 잘 보세요. 에드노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말이 되겠는데 이 이방이라는 뜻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죠. 젠타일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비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을 제외한 모든 사람은 다 이방인입니다. 여러분, 이 유대인들은 항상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나를, 우리나라를 제외한, 유대인들을 제외한 모든 나라는 아무리 큰 나라고 아무리 대단한 나라고 아무리 무엇이든 다 비유대인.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현실을 잘 직시를 하면서 봐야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들도 비유대인 이렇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이션, 국가입니다. 또는 the nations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nations는 From 이스라엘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거는 민족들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민족들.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로부터 구별된, 구별된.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대단한 나라인 거예요. 자기들은 입장에서. 이스라엘은 대단한 거예요. 사실 맞습니다. 우린 그래서 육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이스라엘 백성 된 줄 믿습니다. 그걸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육적 이스라엘 얘기하는 게 아닌데 이 사람들은 육적 이스라엘을 얘기하니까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자, 이방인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야만인입니다. 히든. 그러니까 유대인들 관점에서 보게 되면요, 여러분은 다 야만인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야만인이에요. 피플. 그냥 백성이 되는 거죠. 자기들은 왕 같은 나라의 민족이고 우리는 그냥 피플이에요. 피플. 자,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A company가 되겠습니다. 떼입니다. 떼. 저런 떼 봐. 떼거리로 몰려왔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예? 종족입니다. 종족. 그냥 수많은 종족 가운데 하나를 얘기할 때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왜 이방인에게 넘겨주었을까? 이방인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Be want라는 말입니다. 이게 뭐냐? 실, 실증을 내다. 자, 여러분 보세요. 사도행전에 보니까 바울이 아덴이란 지방에 가서 말씀을 막 전했어요. 막 전하는데 이 사람들은 새 것이 아니면 말을 안 한다 그랬어요. 새 것을 좋아해. 새 것을. 실증을 잘 느껴요, 얘들이. 특징이. 이방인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 다시 말하면 성경적 공식으로 얘기하는 이방인은 실증을 잘 내는 사람들입니다. 실증 잘 내는 거예요.
관습화되어 있습니다. 관습화. 이미 딱 굳어버렸어요. 모든 게 다 굳어버렸습니다. 굳어보니까 고치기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만 금방 싫증이 나는 거예요. 유-, 유대인의 왕 정도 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이 알아야 되는 거야. 계속 끊임없이 알아야 되고 막 그런데 근데 자꾸 한꺼번에 그냥 유대인 왕이라니까 싫증이 팍 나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뭐야? 관습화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미 그 받아들이기가 힘든 거예요. 너무너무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Be custom words가 되겠고, 또 하나는 뭐냐면 be manner words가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의 바르다. 자, 예의 바르다. 여러분, 예의 바른 거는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게 외식이냐 진심이냐, 이건 전혀 다른 겁니다. 전혀 다른 거. 마음으로부터 예의 바른 상태와 겉으로만 예의 바른 상태가 다른 겁니다. 이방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는 이방인이 안 되고 참된 이스라엘 백성이 되려면 마음으로부터 예의 바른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전혀 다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방인 십자가에 못 박다. 못 박는 거죠. 십자가에다가 스타우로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Crucify, 십자가에 매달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십자가에 매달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fence with stakes가 되겠습니다. 울타리를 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울타리를 치다. 세 번째가 무슨 뜻이냐면은 nail to the cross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에 못 박다. 자, 이거 잘 보세요. 싫증이 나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예수님을 갖다가 십자가에 매달아 버리는 거예요. 단번에. 예? 예수, 관습화가 이미 돼 있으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예 못 들어오게 울타리를 쳐버리는 거예요. 울타리를 딱 쳐가지고 예수님이라 이름이 못 들어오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근데 예수님 이름이 그렇게 쉽게 무너졌습니까?
지금 우리도 믿고 있잖아요. 그죠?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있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외식으로 예의 바른 상태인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걸 갖다가 완전히 진심으로 못, 예의 바른 걸 갖다가 십자가에 아예 못을 박아버리는 겁니다. 이 상태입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방인들. 똑같습니다. 지금도 똑같은 상황입니다. 똑같은 모습을 보인다면 그 사람이 바로 기독교의 이방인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있으니까 확실히 믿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